뒤로 딱 하면, 그렇죠. 바가, 다시 한번 반대, 반대. 자, 가슴 딱 내밀고, 허리 꺾어놓고. 허리 꺾어. 좋아요. 아홉, 후, 열, 후. 하나. 자, 무게는 지금 본무게로 세팅해놨으니까 이 상태 잘 유지하시고, 뒤꿈치 써서 자, 하체 고정하고 허리 더 밀어넣을 준비하고, 자, 하나, 둘, 후. 약간 통제하는 느낌으로 후. 그렇지. 더 밀어넣어. 후. 그렇지. 목이 힘들었어. 세 개만, 세 개만 손 올고 있어 지금. 후. 몸 더 밀어 넣으세요. 자, 두 개 더. 그렇지. 하나 더. 자, 집중. 아래 집중. 몸통 밀어넣고. 오케이, 좋았어. 자, 천천히 넣고. 자, 두 세트만 더. 하고. 자, 후. 하나, 둘. 조금 더 봐라. 자, 천천히 가지고 놓을게. 후. 몸통 앞으로 천천히. 다섯. 앞으로. Good. 천천히 후. 앞으로. 여섯. 지금 좋아. 지금 좋아. 일곱. 배를 내미는 느낌 좋습니다. 천천히. 여덟. 후. 허리 더 꺾고 몸통 앞으로. 아홉. 후. 몸통 앞으로. 자, 세 개 더. 열. 후. 좋아요. 두 개 더 할게요. 하나, 후. 마지막 하나만 더. 둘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한 세트만 더 할게요. 자, 몸통 더 밀어넣고, 후. 그렇지. 천천히. 둘, 후. 좋았어. 천천히. 셋. 그렇지. 더 들어갈게요. 자, 넷. 몸통 더 앞으로. 그렇죠. 다섯. 자, 여섯. 자, 일곱. 후. 아홉. 후. 열. 그렇지. 좋습니다. 자, 둘. 후. 자, 세 개 더. 셋. 후. 자, 두 개 더. 천천히, 천천히. 놓고. 좋습니다. 빠져나오시고. 자, 잠깐 쉬었다가. 스트레치.
됐어요. 빠져나오고. 오케이. 자, 선생님 일단 바 들어 올리시고, 처음 들어 올릴 때 허리 조심. 항상 허리 조심. 무릎 굽혀서 허리 세워놓고, 그렇죠. 그렇게 들어. 오케이, good. 자, 거기에서 턱 들고, 자, 쏟아지고, 다시 허리 꺾고, 턱 너무 들지 말고 턱 살짝. 자, 시작. 하나, 후. 허리 더 꺾고 상체 조금 더 들고. 그렇지, 둘. 쏟아져 있어요. 자, 셋. 좋아. 자, 넷. 자, 다섯. 팔꿈치 더 모을게요. 상체 더 들어요. 여섯. 그렇지. 쏟아지고, 일곱. 자, 여덟. 허리 더 꺾고, 아홉. 등살 조이세요. 열. 그렇지. 하나. 둘. 팔 더 모으고, 둘. 그렇지. 셋. 자, 두 개 더, 넷. 하나 더, 다섯. 오케이, 좋았어. 자, 내려놓고. 한 세트만 더. 또 주먹에 힘 다 들었어.
주먹이 힘줬잖아.
그렇지. 자, 잡고, 자, 무릎 가볍게 굽히고, 앞으로 쏟아지고, 그렇죠. 턱 너무 들지 않도록 조심하시고. 자, 허리 꺾어놓고, 팔꿈치 등 뒤에서 만나요. 자, 하나, 둘, 넷, 후, 허리 더 꺾고, 다섯. 그렇지. 상체 더 이렇게 세우고, 여섯. 그렇지. 일곱. 자, 여덟. 아홉. 자, 열. 자, 하나. 상체 더 들게요. 더 들게요. 둘. 세 개 더. 셋. 두 개 더. 넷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후, 허리 꺾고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내려놓으시고, 잠깐 쉬었다가. 빠져나오시고. 그렇지.
새끼 손가락을 왜 이렇게 힘주지?
그래서, 자, 하나, 둘, 후, 그렇지. 등에 더 집중할 수 있어요. 둘, 그렇지. 자, 새끼손가락에 힘 바짝 주고 놓치지 않으려면, 셋, 그렇지. 오, 그렇게 엄지 놔도 돼요. 넷, 그렇지. 가슴 더 내밀고 허리 더 꺾고, 다섯. 자, 이 그립에 이제 익숙해질게요. 여섯. 자, 가슴 더 내밀고 몸통 약간 앞으로, 약간 앞으로 내밀어요. 몸통 일곱, 후. 자, 여덟. 허리 꺾고, 아홉. 자, 열.
하나, 자, 둘, 엄지 빼고, 오케이, 갖다 놓을게요. 자, 잠깐 쉬었다가 한 세트만 더. 자, 한 번만 더. 후, 엄지 열어놓고, 하나, 무게 빼고, 허리 걷고, 둘, 그렇지. 자, 셋, 자, 넷, 후, 몸통 더 밀어낼게요. 다섯, 자, 여섯, 자, 앞으로, 앞으로, 일곱, 그렇지, 여덟, 아홉, 후, 열, 좋았어. 하나, 하나 더, 둘, 오케이, 좋습니다. 갖다 놓고요. 자, 잠깐 쉬었다가 허리 잘 잡고 뒤로 많이 올라갈 때 후 마시고 후, 그렇지. 허리 잡고 셋, 힙 더 뒤로, 넷, 다섯, 좋다. 여섯, 뒤로 일곱, 그렇지. 여덟, 아홉, 조심하고, 열, 하나, 멀리, 둘, 허리 잡으세요. 그렇지. 다섯, 여섯, 일곱, 허리 잡고, 여덟, 밀어놓고 힘, 그렇지. 끝! 됐어요. 자, 잠깐 쉬었다가. 좋았어. 자, 한 번 더. 조심하고, 다섯, 뒤로, 후, 힙 뒤로, 둘, 엉덩이를 뒤로 많이 보내세요. 지금 조금 부족해요. 힙이 뒤로 많이, 상체 더 쏟아져도 되니까. 여섯, 일곱, 여덟, 자, 잘 잡아주시고, 그렇지. 자, 가슴 약간 펴고, 그렇지. 무릎 모이지 않게 조심. 다섯 개만 더 할게요. 다섯 개. 허리 잡으세요. 허리. 가슴 펴고, 둘, 호흡 죽여, 셋, 두 개 더. 밀어넣어요, 밀어넣어요. 하나 더. 끝, 됐어. 자, 잠깐 쉬었다가. 오케이, 끝.